호그입니다. 잘 부탁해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야, 지랄이네. 야, 저 지랄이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블랙필? 아, 이게 안 돼? 한 번만요. 감사합니다. 힐 예산이 가능? 고마워요. 아, 위도 오른쪽에 있다. 방금 먹고 있긴 한데. 아, 터졌다. 쏘리. 위도 갈았어? 와, 씨. 미친 나노 판단. 아, 미친 위도! 하나. 나이스.
목표를 추적한다.
와우, 나이스. 뒤지고. 변화를 봤어? 암선 뺐어요? 하나 컷? 할게요.
이게 업계 최고의 실력이다.
다시 컷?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저 공 있어요? 손이 안 잡히네. 됐어. <laughs> 유일한 변수가 내 뒤로 넘어간 겐지가 비비는 거였는데, 네, 안 비볐네요. 나마클. 아, 필인데. 와, 나도 필임. 와, 나이스 겐지. 컷. 애쉬 되나? 애쉬 저거 못 들어갔다. 됨? 홀 들어가? 홀 되나? 와.
아유, 모르겠다 그냥. <laughs> 아유. 발키리 메리트 메리트 컷? 컷? 천천히 천천히 안 급해요. 와 씨. 오케이, 그렇지. 누가 비벼? Good. 와, 나 하나 몸으로 지우려고 그랬다가 <laughs> 통통통 해가지고 400 깎여서 개놀랐네 진짜. 와, 나 3 쿠션 당했을 때 진짜 심장이 진짜 덜컹했다. 어, 뭐야? 이거 어디야? 아, 도라도 3거점이구나. 이게 뭐예요 이거? <laughs> 버그임? 야, 진짜 존나 무섭다. 야, 왜 이렇게 무서워 이거? 오버워치 shader 없으니까 저래? 개무서운데? 아니, 저거 하니까 생각나는데 제가 최근에 소식을 들었거든요. 오버워치 1 베타 버전 소스 코드가 유출돼가지고 누가 그걸로 프리 오버워치를 만들고 있대요. 내가 그래서 그 영상을 찾아봤어. 있더라. 지금 보시면 October 27th 베타 2016년 출시니까 출시 전해 8월달이에요.
Hello.
와, 이거 보여요 여러분들 이거? 이 UI 이거 말이 돼? 지금 나 때문에 안 보이지? 이거 나 못 비키나? 이거 보여요 이거? 영웅이 네 군데예요. 딜러, 아니 정확히 말하면 공격, 수비, 돌격, 지원이야. 옛날에는 포지션이 3개가 아니라 4개였다. 잠깐만. 얘 닉네임 맥클이다. <laughs> 그 세계관에선 아직 도둑질 안 했으니까 뭐가 아직 없어요. 지금 총알도 안 나가고, 근데 이렇게 대신은 나가고. UI 보여요 여러분들? 오버워치 옛날 UI? 왼쪽 아래 체력 봐봐봐. 궁게이지 봐봐. 스킬 아이콘도 뭔가 지금이랑 느낌이 다르지. 비슷한데 느낌이 되게 다르죠. 그쵸? 바뀌긴 많이 바뀌었는데 방향성은 일치해요. 체력 밑에, 야 여러분들, 야 이거 체력 밑에 불타는 게이지 뭔지 아는 사람? 정확히는 명칭이 있었는데 저게 본인이 특정 행동을 하면은 게이지가 차서 폭주 게이지요. 맞아, 폭주 게이지라 그래가지고 뭔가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다의 폭주 게이지. 아, 그리고 지금 베타 버전이라 <laughs> 1거점 가면은 파치마리가 개 많음. 보여요? 파치마리 바심. 추억입니다 진짜. 와, 어? 방금 장면에서 오게티 발견한 사람. 다시 보여줄게.
못 봤어? 못 봤어 진짜? 이거 그림이 달라. 이 그림 아니었잖아 원래. 원래 용 두 마리가 뭐 하고 있는 건데 갑자기 냅다 한조랑 겐지 있음. 추억이죠. 그러니까 누가 이거를 소스코드를 뜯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 야, 이거 완전 추억여행 아니야. 와, 미친. 아니야, 스폰 위치 예절에. 달은 왜 봐요? 아, 하늘에 껐다 켰다가 되는구나. 어, 이거 뭐야? 에? 어디야? 이거 뭐야? 와, 연료관리 개빡세. 어? 이거 지브롤터 내리막길이잖아. 지브롤터인데 이거? 경유지 모양이? 와, 저게 왜 안 맞아? 그래 지금 너무 뻘인데 다 계속. 그냥 크게 땄는데. 점프 밀게요. 그래 혼자? 부활한다. 조심하시고. 오케이. 쇼피. 짧다. 메르시 필. 나이스. 그래 반. 계속 못 나갔다. 이속 한번 가네? 나이스. 필. 컷. 트래클 이거 필이야. 시간 나왔다. 뒤에. 그냥 컷. 한 번만. 굿. 시그마클 정면. 시간 반. 시간 필인데. 필인데 지금 어떻게 안 되나? 시간 정면 거리. 이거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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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이거. 아, 시그마 덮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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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클 필. 그렇지? 손 낙사?
컷. 홀딩하자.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아, 까비. 들어올 거야? 나 그래 없어? 간다. 호글. 컷. 키리반. 솔저 살아있거든 얘들아. 호그 오른쪽 외곽 붙었어요. 정면. 몇 그램만 준비할게. 뒤에 계단. 솔 낙사. 호그필. 호그필인데. 아, 오른쪽 호그 살아있는 거 조심하고. Good good good. Nice. 호그 컷. 와, 구슬 지랄. 이거 자리 강제로 먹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천천히. 나 앞에까지 붙을게요. 나 피관리 좀. 컷. 솔저 다리. 호그 포커싱 봐. 컷. 너무 급했다 내가. 솔저 필. 컷. 키리코. 도전. 나이스. 와, 지랄. 루시우 뭐야? 비트 좋았다. <laughs> 고맙습니다. 와.